새 옷처럼 살아나는 여름철 세탁 꿀팁 3가지. 매일같이 세탁기 돌리는데 왜 옷은 점점 목이 늘어나고 냄새는 더 심해질까요? 특히 여름옷 땀에 쩔고 눅눅해지고 조금만 잘못 빨아도 금세 흐물흐물해지죠. 하지만 단 3가지 지금부터 알려드릴 세탁 루틴만 지키면 땀 냄새도 잡고 옷 수명도 늘리고 심지어 새 옷처럼 향기까지 살아납니다. 이걸 몰라서 그동안 옷이 금방 상했던 겁니다. 오늘 당장 바꿔보세요. 화면을 두 번 누르시면 바로 시작합니다. 첫째, 옷을 뒤집어서 세탁하세요. 자주 빨면 옷감이 상합니다. 뒤집어 빨면 겉면 보호되고 땀 얼룩 제거도 훨씬 쉬워집니다. 둘째, 세탁망에 꼭 넣으세요. 얇은 티셔츠나 속옷, 마찰 줄여 옷 수명 늘려줍니다. 세탁망은 옷의 종류별로 따로 넣어서 세탁하세요. 셋째, 섬유제 대신 식초 한 스푼 넣으세요. 냄새 제거에 살균까지. 향도 훨씬 산뜻해집니다. 식초향은 당연히 날아갑니다. 얇은 옷 자주 입고 싶다면 식초 한 스푼과 세탁망 오늘부터 꺼내세요. 모두 잘하시고 계시죠?